자, X축 대칭은요. 선생님 그래프 한번 간단히 그려보도록 하죠. 이렇게 Y축이 있고요. 자, 이렇게 X축이 있습니다. X축. 자, 어딘가 이렇게 점이 있겠죠. P점이 있습니다. X, Y가 있는데요. 자, X축에 대해서 대칭을 합니다. 이렇게 대칭을 해요. 자, 대칭을 하게 되면은요. 자, P'은요. X좌표는 그대로 있습니다. X좌표는 그대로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옮겨진 점이 이제 X', Y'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옮겨진 점 X', Y'인데요. 자, 이 X'은요. X와 뭐 합니까? 같습니다. 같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Y'은요. 어떻습니까? 자, 이쪽에 있는 Y값, 여기가 이제 Y값이 되겠죠? 자, 그럼 여기는 무엇이 됩니까? 대칭했을 때 마이너스 Y가 됩니다. 아, Y'은 마이너스 Y가 된다라는 거. 자, 이거를 이제 일 차 변환식으로 표현해 보셔야 됩니다. 그럼 일단 일 차 변환식으로 쓰게 되면은요. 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아, X prime, Y prime이 있는데요. 자, X prime은 그냥 X라고 안 쓰겠습니다. 일 엑스 더하기, 그렇죠, 영 와이. 엑스, Y에 관한 일 차식이면서요. 상수항 없습니다. 됐죠? 자, 마찬가지로요. Y prime은요. 누가 됩니까? 그렇죠. 영 엑스 마이너스 일 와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y prime은 마이너스 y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이걸 이제 행렬식으로 옮겨 써보도록 하죠. 행렬식으로 옮겨 써보시면은요. 자, x prime, y prime은요. 자, 누가 됩니까? 그렇죠. 여기 일, 영. 그 다음에 영, 마이너스 일에 자, 누가 된다라는 거? x, y가 된다라는 거. 자, 따라서 자, 바로 x축 대칭을 나타내는 대칭 변화는 바로 무엇이 됩니까? 그 대칭 변화를 나타내는 행렬은 일, 영, 영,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거. 자, 이 부분이 x, y, x, y입니다. x 그대로 y는 마이너스 y가 된 거 잘 확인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자, 이와 마찬가지로요. 나머지도 하나씩 만들어 보셔야 됩니다.